오늘은 윤아의 새 드라마 폭군의 셰프가 왜 이렇게 인기가 있을까라는 제목의 중국 언론 기사와 이 드라마에 나오는 중국어 발음에 대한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폭군의 셰프가 오늘 날짜 플릭스패트롤 전세계 2위에 오르면서 그 인기를 실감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중국의 인기를 알기 위해서는 간접 비교를 하면 되는데 중국과 같은 언어를 쓰는 홍콩, 대만, 싱가포르 순위를 보면 대충 중국에서 어느 정도 인기를 얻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세 나라에서 모두 1위에 올랐기에 중국에서 방영되었다면 바로 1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 최대 평가 사이트 더반 평점도 지난주 6.9점에서 이번 주 7.1점까지 올라서 중국 내 인기가 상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드라마가 중국에서 얼마나 관심을 보이는지 이 드라마는 더반 이번 주 글로벌 탑10에 올랐습니다. 일단 중국 언론의 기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임윤아, 이채민 주연의 한국 드라마 폭군의 셰프는 환상적인 시간여행 로맨스를 선사합니다. 이 드라마는 순식간에 입소문을 타고 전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임윤아는 수많은 요리상을 수상하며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는 재능 있는 프랑스 셰프 연정 역을 맡았습니다. 그녀의 요리 실력이 미슐랭 3스타를 획득한 순간 운명의 장난이 그녀를 괴롭힙니다. 갑작스런 항공사고로 그녀는 조선시대로 시간여행을 하게 됩니다. 이 기묘한 시간과 공간에서 연지영은 우연히 궁중 주방의 셰프가 되고 잔혹하지만 동시에 미세한 미식가로 유명한 연희군을 모시게 됩니다. 연희군은 연지영을 처음 만났을 때 그녀의 독특한 기질과 뛰어난 요리 실력에 매료되었습니다. 연정은 현대적인 요리 기법과 뛰어난 미식 감각으로 연희군을 위해 전례 없는 별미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육즙이 풍부한 스테이크부터 독창적인 퓨전 요리까지 모든 요리는 연희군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차가워 보였던 그의 마음을 서서히 녹여냈습니다. 함께 시간을 보내며 서로를 향한 첫인상은 서로를 인정하는 감정으로 이어졌고 두 사람의 감정은 점차 꽃피어 시공간을 초월하는 아름다운 사랑으로 조용히 피어났습니다. 로맨스 장르 외에도 이 드라마는 매혹적인 반전을 선사합니다. 궁궐 내부의 권력 다툼과 복잡한 인간관계는 연지영의 생존에 큰 시련을 안겨줍니다.
연정이 위험에 처할 때마다 연희군은 늘 앞장서서 애정어린 보호를 보여주며 폭군의 숨겨진 다정함을 드러냅니다. 연정은 지혜와 용기로 위기를 극복하고 고대 세계에 굳건히 자리 잡습니다. 폭군의 셰프의 성공은 탁월한 제작진 덕분입니다. 별에서 온 그대 등 로맨틱한 소재를 완벽하게 소화해낸 장태호 감독은 요리의 요소와 역사적 배경을 절묘하게 조화시키고 섬세한 카메라 언어와 리듬으로 이 시대를 초월한 사랑 이야기를 관객을 사로잡는 매혹적인 서사로 엮어냅니다. 임윤아와 이채민의 매력적인 연기 또한 드라마를 더욱 풍성하게 합니다. 두 배우의 뛰어난 연기는 캐릭터의 개성과 감정선을 생생하게 그려내며 관객들의 사랑을 사로잡았습니다. 극중 음식 장면 또한 독특합니다. 군침 도는 맛있는 요리는 음식의 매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이야기 전개를 더욱 풍성하게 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고궁의 전통 요리부터 혁신적인 현대 프랑스 요리까지 극중 음식은 단순히 미각을 만족시키는 것을 넘어 두 시대를 잇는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합니다. 폭군의 셰프는 참신한 소재, 탄탄한 줄거리, 뛰어난 연기, 그리고 정교한 연출로 관객들에게 시청각적 향연을 선사했습니다. 사랑의 힘이 시간과 공간, 정체성의 경계를 초월할 수 있음을 보여주고 음식의 매력을 직접 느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다음은 폭군의 셰프를 불법 시청하며 한국 배우의 중국어 실력을 논평하는 중국인 반응입니다. 원음은 방송하기에 너무 형편없다는 걸 그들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우를 고용해서 더빙을 했죠. 안 그러면 너무 방해될 테니까요. 그런데 이 대사들이 너무 정형화돼서 저도 잠시 정신이 팔렸어요. 처음엔 다른 배우들과 비교했을 때 너무 표준적이고 약간 곡선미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더빙 진짜 잘하시네. 완전 사극톤. 아시다시피 중국 사극에도 대사를 잘 못하는 배우가 많습니다. 아마 더빙은 중국인일 겁니다. 어제도 이 드라마를 찾아봤는데 샤오홍슈가 바로 궁금증을 풀어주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중국 문화에 대한 시험이 되었습니다. 다 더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핵심은 입술 모양이 어울린다는 거예요. 더빙이 너무 표준적이에요. 웃음이 나와요. 사실 저는 그가 중국인인 줄 알았어요. 네티즌의 중국어 버전이 이렇게 웃기다는 건 예상치 못했어요. 한국인들은 배우들이 대사를 중국어로 말하는 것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그러면 쇼가 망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입술 모양은 꽤 좋네요. 그냥 중국 배우를 캐스팅하지 않는 건가? 흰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왜 더빙하지 않나요?
한 배우 중국어만 알아들을 수 있어요. 더빙인 줄은 몰랐어요. 긴 흰머리를 가진 사람은 중국어가 매우 표준적입니다. 하지만 다른 배우들도 별로 좋지 않아요. 자막 없이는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드라마를 보면서 자막팀이 좀 안타까웠어요. 가장 큰 걸림돌이 중국어 번역일 줄은 몰랐거든요. 분명 더빙이에요. 배우는 익숙한데 목소리는 아니네요. 원래 중국어가 얼마나 나쁜지 들어보고 싶어요. 그 내시의 악센트가 내 머리가 윙윙거리게 만들어서 계속 빨리 넘기게 됩니다. 그가 가장 잘 말했다고 생각했지만 이런 식인 줄은 몰랐어요. 목소리가 너무 스탠다드해서 중국인이 연기한 줄 알았는데 더빙이더군요. 그의 원 발음을 듣고 싶어요. 한국인들은 명나라에 대한 환상을 품는다. 한국 드라마는 사실 더빙을 쓰는데 왜 다 쓰지 않는 거지? 붉은 옷의 중국어 발음은 괜찮습니다. 한국적인 맛이 나요. 정말 맛있어요. 방금 이걸 보고 왜 그가 혼자서 더빙을 했는지 궁금했어요. 저는 이 에피소드의 중국 줄거리를 빨리 넘겨서 자막과 함께 보았습니다. 저 긴 머리 남자 더빙하는 사람 있지 않아? 꽤 잘하는 것 같아. 진짜 웃다가 죽었어요. 이 사람만 중국어를 유창하게 하고 다른 사람들은 다 억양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 배우가 더빙을 하고 있더라고요. 음원은 방송하기에는 너무 형편없다는 걸 그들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성우를 고용해서 더빙을 했죠. 너무 웃기네요. 오리지널 사운드 트랙을 틀어주실 수 있나요? 너무 잘 어울리는 건 옳지 않아. 폭군의 셰프의 음악, 영상 편집, 의상, 소품 모두 정말 세심하게 신경 썼다고 생각합니다. 정통 명나라가 한국에 있다고들 하죠. 반대는 차치하고라도 한국은 시대극 촬영에 정말 탁월합니다. 시공을 초월한 사랑처럼 중국의 IP가 많이 있지만 저는 이 드라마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한국 전통극도 괜찮은 편인데 궁궐은 정말 너무 작아요. 궁전이 클수록 사람들이 더 불행해졌다. 한국 영화 TV 배우와 스태프들의 헌신 수준은 국내 배우와 스태프들의 헌신 수준보다 1억 배나 더 강합니다. 이 드라마의 장면들은 매우 아름답고 그중 몇몇은 매우 창의적이고 독특합니다. 그래서 국내 쓰레기 드라마 대신 한국 드라마를 봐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랫동안 중국 드라마를 보지 않았어요. 명나라 의상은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하지만 과거에는 복원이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서 사람들은 명나라 의상이 한국을 본떠야 한다고 생각하곤 했습니다. 사실 닥터를 보고 나니 한국 드라마 의상이 훨씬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드라마 의사 미월의 의상은 엉망입니다. 여성 의상은 당나라의 당두지를, 남성 의상은 명나라 의상 도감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유나는 여전히 똑똑하고 외모도 여전히 좋고 연기도 좋고 길금 캐릭터도 너무 귀여워요. 유나 때문에 봤어요. 남자 주인공이 잘생기고 연기도 잘해요. 어제 4화를 한꺼번에 봤어요. 배경이 좀 옛날스럽긴 하지만 보기에 전혀 어색하지 않아요. 재밌고 음식 자체도 재밌어서 보는 사람 기분 좋아지게 해요. 좋아요. 중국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와 비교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또 다른 근거는 무엇인가요? 다른 드라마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 드라마만 해도 영화 수준의 장면과 조명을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 드라마의 원작 소설을 읽고 있는데 TV 시리즈보다 더 자세하고 사실적이에요. 중국의 문화예술 수출은 규제가 너무 엄격합니다. 제약이 너무 많습니다. 한 전문가는 한국 영화와 TV의 성장을 두 가지 요인, 즉 정책 및 재정 지원과 규제 완화에 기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둘 다 필수적입니다. 저는 이 주장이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이 드라마의 조명과 그림자는 정말 아름답고 소품팀과 미술팀은 칭찬할 만합니다. 4화 마지막 장면에서 두 사람의 의상과 배경의 색감이 완벽하게 어우러져 드라마 특유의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연출합니다. 한국 드라마의 촬영 기법과 OST는 항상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영상미도 아름답고 음악도 아름답죠. NETFLIX 드라마는 널리 유통되어 우리나라를 제외한 거의 전 세계에서 시청할 수 있습니다. 즉 한국 드라마의 문화적 확산이 다른 나라에서 인정받는다고 해도 우리 국민은 그 사실을 모를 것입니다.
중국은 아주 좋은 음식 소설을 몇 편 가지고 있지만 영화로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왜 어떤 사람들은 한국인들을 그렇게 핥는지 모르겠어요. 핥는 건 괜찮은데 오히려 자기 나라를 깎아내리는 거예요. 정말 역겹죠. 드라마에서 한국인들은 중국을 깎아내리고 있어요. 제 말이 믿기지 않으시면 5화를 보세요. 지금 논의하는 것은 요리가 이겼는지 아닌지가 아니라 왜 중국은 좋은 음식 드라마를 만들 수 없는지, 왜 국내 음식이 문화적으로 보급될 수 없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드라마 속 음식이 아니라 문화 보급 측면에서 한국이 이겼다는 것입니다. 날 695점을 기록하며 글로벌 순위는 3위로 뛰어올랐고 23개 국가 및 지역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89개국 국가 및 지역에서 톱10에 진입했고 미국에서는 4위를 차지했습니다. 2일차 794포인트로 글로벌 1위 기록, 웬즈데이를 제치고 NETFLIX 글로벌 일간 차트 1위를 차지한 최초의 비오리지널 NETFLIX 시리즈, 41개국 및 지역에서 1위, 93개국 및 지역에서 톱10 진입. 단 두 번의 에피소드만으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줄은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논리적으로 보면 우리나라는 일본이나 한국보다 훨씬 더 많은 요리와 인상적인 목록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저는 중국 음식 드라마를 거의 본 적이 없고 좋은 드라마는 더더욱 본 적이 없습니다. 한국은 대장금에서 이 드라마로 이어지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아직 다 보지는 못했지만 한국은 이 음식 문화 수출 열풍에서 다시 한번 승리를 거두었고 NETFLIX 드라마입니다. 그렇다면 텐센트의 한끼신이 되는 법을 한번 보세요. 한국쇼 흑백 요리사를 그대로 베낀 셈입니다. 엄청난 미식 문화를 가진 나라에서 한국의 셰프 경영 프로그램까지 따라하고 있는데 진행 속도도 엉망입니다. 이런 상황에 비하면 중국 드라마가 과연 대단한 걸까요? 중국 음식 문화의 수출이 더 활발해지지 않는다면 몇 년 안에 마라탕과 탕후루가 한국 음식이 될 것입니다. 중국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와 비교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또 다른 근거는 무엇인가요? 다른 드라마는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이 드라마만 해도 영화 수준의 장면과 조명을 갖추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많다고 해서 품질이 좋은 것은 아닙니다. 중국 요리는 오랫동안 컨셉트와 성능 면에서 국제적인 수준에 크게 뒤처져 왔다는 점을 인정해야 합니다.
중국과 한국의 드라마의 질감이 정말 다르다는데 동의합니다. 이 스토리라인을 통해 다른 사람들이 결국 비빔밥을 한국 음식이라고 생각하게 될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게다가 NETFLIX 드라마라서 인기가 더 크죠. 우리나라에도 연변이 있는데 그 음식이 한국과 비슷한 점이 꽤 있어요. 한국인이 연변 사람들의 조상이라고 생각하시나요? NETFLIX는 중국 시장에 진출조차 못하고 아이치, 유쿠, 텐센트 비디오는 해외 시장이 없으니 문화 생산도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저는 지금 이 드라마의 원작 소설을 읽고 있는데 TV 시리즈보다 더 자세하고 사실적이에요. 중국의 문화예술 수출은 규제가 너무 엄격합니다. 제약이 너무 많습니다. 한 전문가는 한국 영화와 TV의 성장을 두 가지 요인, 즉 정책 및 재정 지원과 규제 완화에 기인한다고 분석했습니다. 둘 다 필수적입니다. 저는 이 주장이 매우 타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유나는 막내 서연보다 대본을 고르는 눈이 더 좋은 것 같고 영화나 드라마에 대한 인맥이 서연보다 더 강한 것 같아. 첫 두 회만 봐도 폭군의 대본과 배우들이 모두 온라인에 올라와 있는데 특정 장금 역을 맡은 낯선 배우가 눈에 띄네요. 처음 봤는데 정말 인상 깊었어요. 이 드라마는 항상 임지연의 간신을 떠올리게 하는데 두 작품 모두 연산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며 채홍의 줄거리도 있습니다. 폭군의 셰프의 음악, 영상 편집, 의상, 소품 모두 정말 세심하게 신경 썼다고 생각합니다. 정통 명나라가 한국에 있다고들 하죠. 반대는 차차하고라도 한국은 시대극 촬영에 정말 탁월합니다. 시공을 초월한 사랑처럼 중국의 IP가 많이 있지만 저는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4화 정말 기대돼요. 한국 드라마는 한 회차 촬영 후 반응과 시청률을 보고 다시 촬영한다고 들었는데 사실인지 궁금하네요. 남녀 주인공들이 티격태격하는 장면을 100회는 거뜬히 볼 수 있어요. 케미도 정말 좋고 드라마 화면 구성도 탄탄해요. 제가 보고 싶은 한국 드라마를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셰프가 시간여행을 한 마지막 작품은 철인왕후였고 연산군에 대한 기억은 간신에 아직 갇혀 있어서 공감하기 어렵네요. 오랜 세월 변함없는 유나의 연기력은. 한국 음식은 최근 몇 년 동안 해외에서 큰 인기를 얻으며 10년 전 일본 음식이 누렸던 인기를 되찾았습니다. 백인 인구가 98%인 스코틀랜드 에든버러 공항에 대형 한식당을 열었습니다. 심지어 햄버거 가게에서도 김치버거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국 드라마의 세계적인 인기와 놀라운 음식 장면 덕분입니다. 한국 드라마를 볼 때마다 한국 음식이 그리워집니다. 드라마는 너무 진부하죠.
중두 천일야화와 철인왕후의 음식 버전인데 남자 주인공의 외모가 여자 주인공에 비해 떨어진다는 이유로 별점 1개를 뺐습니다. 이런 종류의 프로그램을 즐길 나이가 지났는데 첫 회 보고 30분도 안 돼서 두 번이나 멈췄어요. 초반 요리 대결은 정말 참을 수 없었어요. 두 편을 더 빨리 넘기니까 줄거리가 앞으로 무슨 일이 일어날지 감이 잡히더라고요. 제가 좀 순진한 건지 요리라도 보려고 다시 보고 싶은 심정이에요. 제 첫사랑 한국 출신 임윤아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시간여행 드라마에 출연했어요. 윤아는 여전히 너무 예뻐요. 임윤아는 예능 아이돌로 여전히 제격입니다. 예쁘고 성격도 좋은데 연기력이 부족하고 표정 연기도 잘 못해요. 게다가 아이돌 연기 표정이 너무 과장돼 보여요. 형식적인 가짜 미소인가요? 이 설정도 일종의 고대 시간여행 같아요. 좀 촌스럽네요. 한국인들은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는 나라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쓰지만 첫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온갖 노력 끝에 비빔밥이 탄생했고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는 프랑스 분자 요리가 탄생했습니다. 김치도 곧 등장하길 기대합니다. 윤아는 정말 예쁘고 귀엽고 똑똑해요. 이채민은 어떻게 자기보다 나이 많은 척하는 걸까요? 두 사람의 케미가 정말 끝내줘요. 2025년인데 아직도 이런 드라마를 만들어야 할까요? 정말 웃기고 재밌어요. 주인공은 화살과 칼을 사용하고 여주인공은 태권도와 화려한 검술을 선보이다가 머리에 맞아 기절하는 장면까지 윤아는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고 이채민과의 케미도 놀랍도록 좋아요. 비빔밥 만드는 장면도 정말 멋져요. 그릇 바닥으로 칼을 가는 장면, 떨어지는 날달걀, 물속에서 춤추는 수란, 김이 모락모락 나는 데친 반찬들, 산나물, 분홍빛과 노란 꽃까지 장태호 감독님다운 장면이에요. 한상균은 촬영의 달인. 뭐야, 평범한 사람들 수백 명이 스테인레스 숟가락과 젓가락을 쓰고 있잖아. 한국 드라마는 완전히 망가졌잖아. 이화에서 악당이 고기를 먹은 후에 특수효과는 정말 웃기네요. 심지어 남주인공의 머리카락이 곤두서는 클로즈업 장면도 있고 불꽃놀이 스위치까지 작동시키는 장면도 있습니다. 음식의 포로. 꽤 괜찮아요. 멜로라기보다는 여주인공이 나오는 코미디에 가깝다고 생각해요. 나를 사랑해주는 1세대 한국 예능 여신 임윤아. 언니는 여전히 너무 예쁘고 남자 주인공의 농담도 재밌고 이어지는 감동 드라마도 기대돼요.
한국 드라마에서는 같은 시간여행이라는 주제가 훨씬 더 자연스럽게 다루어집니다. 여주인공의 외모와 연기력은 중국 소위 작은 꽃들을 능가하지만 임윤아는 한국 여자 스타들 사이에서는 꽃병에 불과합니다. 여주인공 덕분에 셰프가 왜 숙련된 셰프라 불리는지 알 수 있었어요. 전체적으로 꽤 편안한 분위기예요. 윤아랑 이채민이 이렇게 잘 어울릴 줄은 몰랐네요. 매 프레임마다 윤아의 얼굴이 감탄스러워요. 어떻게 항상 이렇게 예쁘고 귀여울 수 있죠? 또 한국 드라마가 1위다. 중국은 도대체 언제쯤 이런 명작 드라마를 제작할까? 와, 정말 멋지네요. 혼합 장르의 장점을 다 갖췄어요. 빠른 전개, 어둡고 사악하면서도 잘생긴 남자 주인공, 그리고 왕까지. 여자 주인공은 개성이 있으면서도 거슬리지 않아요. 남자 주인공도 정말 좋고 윤아도 좋고 아주 자연스러워요. 정말 좋아요. 진짜 대장금보다 더 재밌어요. 진짜 맛이 정말 달라요. 아첨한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중국 드라마에서 볼 수 없는 활쏘기 동작은 물론 시청 경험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미묘한 문화적 차이까지 한국 드라마의 특유의 운명론을 아무리 적용해도 따라할 수 없어요. 운명의 기운이 물씬 풍기는 이런 절묘한 드라마를 거부할 수 없다. 한국 드라마의 남자 주인공이 드디어 다시 잘생겨졌다. 임윤아의 안정적인 연기와 감독의 강렬한 영상미가 돋보인다. 아름답고 배고프고 향기롭고 재밌다. 임윤아의 연기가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남자 주인공도 너무 잘생겼고 스토리도 제 취향에 딱 맞아서 계속 보고 싶어요. 방영되자마자 NETFLIX 세계 1위에 들었어요. 나쁘지 않네요. 임윤아 연기 점점 더 좋아지고 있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재밌는 게 중국이 항상 착각을 하는 것이 역지사지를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과연 중국인들의 영화 드라마에 나오는 한국인 역의 발음은 정확하고 또렷할까요? 그리고 우리나라 어떤 언론에서도 이 드라마의 배우들이 더빙을 했다는 기사가 없는데 자신들이 더빙을 했다고 기정사실로 만들어버립니다. 미국 영화 드라마에 나오는 미국인 한국인 역 발음도 일본 영화 드라마에 나오는 일본인 한국인 역 발음도 완벽하지 않습니다. 전 세계 어떤 나라도 자국의 배우가 아니고서야 정확한 발음을 구사하긴 어렵다는 아주 단순한 상식을 가지고 이것이 자체가 이슈가 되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중국어를 듣고 흥분되었는지 방증하는 듯합니다. 자신들이 추앙하는 한국 드라마에 중국어가 나왔어라는 기쁨의 표시를 반대로 하는 듯 보입니다. 한류 클래스TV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